원하는 바와는 거리가 멉니다. 마치 제이의 양육권을 소유해야만 자신들이 제이를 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듯한 두 사람의 모습은 씁쓸하게 비춰집니다. 제이는 결국 누군가를 선택하는 것이 어떤 슬픔을 초래할지 심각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끼어있는 최사라도 제이가 자신의 아빠의 불륜녀라는 확신이 드는 상황입니다. 아무도 최사라를 내연녀라고 부르지 않지만 차은경이 최사라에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면서 누가 봐도 최사라가 아빠의 연인처럼 보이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최사라는 제이와 함께 살고 싶지 않은 의도를 내비치며 오히려 김지상과의 가정을 꾸리는 것이 더 중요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김지상이 회사를 잘리게 되자 최사라 또한 해고당하게 되어 그들의 미래는 암울한 상황에 처합니다. 두 사람의 꿈은 점점 멀어지고 있으며 언제부턴가 서로 간의 의견 차이로 인해 갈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사라는 제이의 양육권을 자신이 차지하겠다는 결심을 이미 한